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도봉산 끝자락에 있는 나크타 베이커리 카페에 왔습니다. 차를 세우고 들어갑니다. 와우. 음, 다행히 비가 그렇게 억수로 내리던 비가 그쳐서 바깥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리를 잡고 외부에서 맛있게 먹으면 되겠습니다. 울타리가 쳐져 있네요. 저기까지가 이렇게 경계, 음, 한옥도 만들어져 있고요. 계곡이 이제 와, 엄청 좋네. 어, 일로 와보세요.
계속 내려가, 내려가던 거.
어.
거기는 막 사람들 있네.
응. 일로 와봐. 폭포 같아. 아빠 보여줄게.
아니,
아, 저기 봐봐. 폭포. 저기도 가보자. 아빠 손잡고 일로 와봐. 저기도 가보자.
난 싫어.
아, 일로 와봐. 끝.
물고기가 확 내려갔어. 아빠, 여기에서 물고기가 아까 내려갔어요.
아, 그래요?
네. 저도요. 아빠 같이 가요. 나, 와, 저기는 이제 숲소리. 뭔가 숲소리가 나. 뭔가 뱀 소리?
어.
응.
가서 이제 맛있는 거 고르자. 가자. 주문하러 가자. 저 위도 올라가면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가봐야지. 곳곳에 테이블을 만들어 놨네. 더우면 안에 들어가도 될 텐데 오늘 진짜 딱 비 오고 시원해져서. 그냥 식빵?
애기 것도.
먹어봐. 어, 쫀득쫀득해. 음.
맛있다.
와.
애기 그 초코 먹어도 되나요?
네네.
초코 빵반이 한번 드셔보세요.
무조건 이건 사야겠는데? 너, 야, 소금빵이랑 뭐 먹고 싶은 거 골라.
홍빈이 하나, 성훈이 하나만 골라.
아니야, 빵도 먹고 음료수 해. 더 사줄게. 이건 뭐야? 음.
주세요.
홍빈이 뭐 먹을 거야? <clears throat>
난 진짜 먹어야 되는데?
어, 샀어. 먹을 거 샀어. 또. 골라, 빨리. 이거 골라? 이거 별로일 것 같은데?
별로일 것 같아, 그거.
응.
왜?
왜 손으로 해? 집게 어딨어? 집게 아무도 안 들고 있어?
아빠, 아빠 저거 검은색 먹고 저거
어떤 거? 이거?
얘 뭐야? 귀엽네.
그만이야 이제. 음료 사.
뭐 소금빵 이런 거 안 사? 밤빵. 홍빈아, 우리 저기 위에 한번 올라가 볼래?
이거 먹지 이러지 그래.
아빠랑 손잡고 갔다 와볼까? 얼굴 좀 닦고 일로 와. 예쁘나. 가자.
아빠 당뇨 괜찮은가 봐.
가자.
저기 계단 올라가세요?
그렇지. 힘들어서 못 올라갈 수도 있을 텐데 우리 홍빈이.
네.
그럼 어떻게 하지?
여기 줄 있는 계단 올라가면 되겠네.
그렇지. 오, 잘 가네. 어. 의외로 잘 간다. 어? 어, 좋았어. 으야. 어디가 이쪽이야? 어.
와, 무슨 차이가 있어?
어.
열매.
<clears throat>
근데 조기열매, 조기열매.
어, 도결매 같아. 여기 또 올라갈 수 있네? <clears throat> 가볼까?
아, 저기까지는 못 갈 것 같은데.
뭘 못 가?
나
아니야, 그냥 걸어가면 돼. 어려울 거 없어. <clears throat> 도토리 같은 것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도토리인데 작은 도토리만 있어요.
그래?
네. 작은 도토리, 빈 도토리예요.
어. 어. 어머나, 여긴 다 망가졌네. 여기도 의자가 있어. 아, 어이구.
여긴 진짜 위험하겠네.
멋지다.
여기까지만 올라간, 여기까지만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닐까?
그런가?
여기가 끝인가 봐.
응.
더 이상은 못 가게 출입 금지 이렇게 돼 있고, 저 밑으로는 담장도 있어. 어, 여기 뭐지? 무슨 집이 있어. 와, 저쪽에서 계곡이, 계곡물이 흘러내려와.
저기는
어.
계속 사람들이 못 나가게 해.
그래? 일로 가.
아, 나 가고 싶.
여긴 괜찮은데?
같이 손 잡고
아니야. 여긴 괜찮아.
여기 가봐도
어. 이쪽으로 돌아서. 어, 이제 여기서 못 가게 돼 있네.
여기 보통 올라가야 되는데?
와, 저기 멋있다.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어디? 한번 올라가자.
저,
무서워?
어, 응,
안 무서워. 그런데 미끄러지면 다칠 수 있으니까 너무 가까이만 안 가면 돼. 그리고 바닥이 지금 푹신푹신하지, 걸을 때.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는 흙이 아니라 나뭇잎들이 쌓여 있는 거거든? 그래서 비가 많이 오거나 이런 때는 저기 가서 득 하면 쑥 하고 넘어져서 다 다칠 수. 가자.
핸드폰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안 떨어지게 해야지. 그러니까.
배터리, 다운 배터리도 이렇게.
이렇게 산에 올라오는 걸 등산이라고 해.
나 드디어 산에 올라갈 수 있게 됐네.
그렇지. 우리 홍빈이가 이제 등산도 하는 거야. 아빠는 나중에 더 높은 산도 가보자. 어?
어, 그때 더 높은 산 갔더니 너무 힘들어서 못 갔잖아.
어. 그렇지. 근데 다음에 또 열심히 연습하면 저 옆으로 가자. 넌 옆으로 가야겠다. 어, 거기로 가.
응.
어, 아빠 잡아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갑자기.
아빠가 이렇게 있으니까 넘어지면 아빠가 탁 잡을게. 알았지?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다쳐.
네.
여기 딱.
어, 이렇게 하다가 잡은 거. 아, 비는 정말 싫다니까.
싫어?
네, 비는 너무 싫어요.
음, 맞아.
비는 막 미끄러지고 여기서 산 올라갈 수 있는. 이제 여기에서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돼요.
어.
아니, 내가,
내려갈 때는 아빠랑 같이. 아빠가 먼저 내려갈게.
네.
왜냐면 네가 미끄러져도 아빠가 여기 있으면 아빠가 막아줄 수 있잖아.
네.
그러면 너 잡고 한번 와봐. 아빠가 여기 있으니까 용감하게 내려와도 돼. 아빠가 딱 막아줄게.
아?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됐어. 가자. 너 모래놀이는 안 하니?
네.
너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 마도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빙수야, 빙수야, 사랑해, 놓지 마. 안 눌렀죠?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했어요. 고마워요.